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맨티비의 박맨입니다. 네. 오늘도 석천리 한번 나와봤어요. 예전에 전에 저번주에 이제 라이브 방송 진행했는데 왜 쏘가리가 안 나왔는지 아니죠. 쏘가리 나왔는데 박맨이 못 잡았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제천천에서 여기가 쏘가리 못 잡았다는 게 억울해서 한번 더 와봤고요. 이곳은 이제 현재 시간은 네, 네 시 한 반이 됐습니다. 네 시 반이 됐는데, 아, 좀 일찍 피딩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좀 일찍 들어와 봤어요. 물이 예전보다 많이 빠졌네요. 그때 진행하던 때보다 많이 빠졌고, 뭐, 아이고, 청태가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왔어요. 네, 그쪽에 가서 항목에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야, 물이 많이 빠졌네. 여기 좀 앞에 상목이 이어지는 곳이 있는데 여기를 공략해야 돼요. 여기 예전에 여기 공략을 못 해가지고 일단은 물이 많이 빠진 상태고, 네, 이제 어, 포인트가 조금 더 공략하기 좀 쉬워졌어요. 쏘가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타는 곳이기도 한데, 아, 그때는 이제 조금 운영하기가 조금 여울이 강했기 때문에 조금 운영하기가 힘들었어요. 아유, 안돼. 일단 한번 더 나와봤고 이제 앞쪽 여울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물가 들어가지 말고 앞에서 조금 던져보고. 청태가 많이 올랐네요. 지금 물이 많이 빠지니까 바닥층에 이제 청태들이 많이 올라온 상태고, 베이트 피시들이 움직이는 게 보이죠, 여러분? 작은 아기자기한 베이트 피시들이 움직이는 게 보여요. 오, 왔어, 왔어요, 여러분. 던지자마자 풀링 바이트. 아, 상목 턱이 있네.
네, 쏘가리 같아요. 꺽지 느낌이 아니고, 네, 쏘가리 같아요. 오, 사이즈 괜찮다. 네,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죠, 여러분? 아, 너무 발바닥 치니까 바깥으로 좀 빼고, 힘을 좀 빼고. 오, 사이즈 좋아요. 오, 빠지겠다, 빠지겠다. 아, 여러분, 사이즈 좋습니다. 오, 여러분, 오, 삼십, 삼십, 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곳이 제천천입니다. 네, 이곳이 바로 제천천입니다, 여러분. 크죠? 아, 색깔도 좋고 때깔도 좋고. 말씀드렸죠. 제천천 오자마자 바로 사이즈 괜찮죠? 루키, 네, 오십일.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거 두 턱이 다 먹었죠. 여기 상목에 보시면은 지금 상턱에서 던지자마자 풀링 바이트를 물었어요, 여러분. 야, 사이즈 좋다. 보이시나요? 예, 안쪽에 다 같이 먹었죠? 그 사이즈 괜찮아서, 어, 삼십, 어, 삼십 한 사 정도 되겠네요. 삼십사 정도 될 것 같고. 좋습니다. 자, 계속 진행해봤는데, 그래도 프로가 열이 많이 받는지, 네, 저거 꺼지네요. 지금까지 열심히 설명했는데, 예, 꺼졌어요, 여러분. 서스펜드 운영이 여러분, 어, 가벼운 릴링으로, 예, 너무 과도한 액션보다는 저희 같은 초보들은 릴링만으로도 충분히 서스펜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스펜드 사용을 하되 릴링, 예, 가벼운 릴링으로, 그리고 이렇게 강폭이 작은 데서는 과도한 액션을 줄 이유는 없어요. 한 번, 두 번 주고, 예, 릴링으로만으로 이제 천천히 끌고 오면은 바닥층 느낌이 다 들 거고, 그리고 문제는 서스펜드의 위력은 스테이죠, 여러분. 스테이. 스테이가 이제 서스펜드의 큰 위력을 발휘하고, 그리고 sinking처럼 스테이를 줬을 때 가라앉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심층에서 유지를 하기 때문에 어, 서스펜드가 조금 더 어필을 더 많이 줍니다. 아, 굉장한 날씨다. 야, 소마리 이거 열, 열일을 못 하시네, 이거 오늘.
아, 청태가 너무 많이 묻어나왔다. 수온은 굉장히 미지근한 상태고, 하, 의미 없는 요거는 그만하고, 자, 이번엔 또 sinking, 좀 자그마한 녀석, 조그만 sinking으로 한번 또 한번 유, 한번 녀석을 유인해 볼게요. 소형 minnow도 요새는 여러분 강력한 게 많아가지고 폴링 바이트에서 물었는데 청태가 많이 나오죠. 그만큼 이제 더위가 계속 지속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피딩했냐? 가보자. 이동해보자. 네, 여러분, 제천천 제가 자주 오는 포인트죠, 여러분. 자주 오는 포인트고, 네, 제가 자주 오는 포인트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볼 거고. 자, 쏘가리가 올라탔지. 한번 두들겨 봅시다, 여러분. 야, 옛날에 여기 진짜 여기서 텐트 치고 캠핑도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와, 여기 완전히 여기 노지에서 옛날에 가능했거든요.
아, 사람 뭐 왜 이렇게 풀이 많아졌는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한여름에 그때도 왔었는데 이렇게 이러지는 않았는데 그만큼 지형이 바뀐다는 소리죠. 자, 오늘은 트레이서로 잡아보자. 사육에스로 한번 잡아볼게요. 베스트 베이트 사육에스 트레이서로 한번 해볼게요. 와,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지 깨벌레들이 엄청나게 달라붙네요, 여러분. 저 징글징글 달라붙습니다, 지금. 빨간색으로 가보시죠, 여러분. 색깔 좋습니다. 청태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네. 예전에 진짜 청태 하나 없었던 곳이 여기 제천천이었는데, 요 포인트는 좀 슬로우스러운 걸 좀 써야지 잘 먹히긴 하는데, 요 트레이서를 한 번도 제천천에서 안 써봤기 때문에 한번 트레이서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하는지 한번 뜯어볼게요. 아, 물이 엄청 빠졌네. 강폭이 작기 때문에 조용히 들어가야 돼요. 조용히 들어가서 녀석들에게 조용히 어필을 시켜야 쏘가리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너무 요란스럽게 들어가면은 쏘가리들이 아마 안 움직여요. 야, 물이 너무 너무 적어졌다. 이제는 요렇게 위에까지 물이 돼 있어가지고 요 큰 바위로 공략하기가 참 쉬웠는데, 네, 많이 어려웠어요. 큰 바위가 지금 요, 어, 이젠 여기에 머무르지 않겠는데? 아, 깨벌레 진짜. 아, 물이 뜨겁습니다, 여러분. 다 빠져가지고. 아, 이 뭐야 이거 자꾸. 아, 아 원래 요 위에까지 물이 들어갔었는데 지금 뭐가 환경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네. 그래서 당장 여울을 공략해야지. 아, 네, 완전히 환경이 바뀌어가지고 물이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눈에 눈가리 계속 들어가니까 짜증나 죽겠. 왔어요, 여러분. 왔어요, 왔어요. 역시 왔어요. 제천천에 쏘가리가 있어요, 여러분. 그쵸, 꾹 버리죠? 어, 꾹 버린다. 그렇죠, 여러분. 아, 쏘가리, 와, 이번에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이즈. 아, 나이스. 제천천에 가는 두 번째 쏘가리. 어, 안 돼, 안 돼. 자, 여러분, 쏘가리 확 훌륭합니다. 두 번째 트라이죠. 어, 사이즈 괜찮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괜찮고. 자, 베스트 베이트 사류 빨간색, 역시 박민이 좋아하는 빨간색, 여러분. 항상 빨간색에, 어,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삼 자 정도 되네요. 예, 괜찮죠, 여러분. 제천천에서 만난 두 번째 쏘가리. 역시 제천천은 숫물이 올라나가면은, 네, 이렇게 쏘가리가 올라탑니다, 여러분. 두 번 다 뒷바늘 두 개, 앞바늘 뒷바늘 두 개 다 먹었거든요. 자, 괜찮습니다, 여러분. Good! 아, 아버지 약주 선물로 네 마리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다 방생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순서 없이 네 가지입니다. 예. 네 마리 딱 잡으면은 그 이후부터는 크든 작든 바로바로 릴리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틀에서 역시 사력 틀에서도 정말 나쁘지 않아요. 이 공략만 잘한다면은 액션조차도 참 잘 먹혀주고, 아, 판단이 많았습니다. 물이 작지만은 앞쪽 저쪽 앞쪽으로 아마 녀석들이 먹이 활동을 좀 할 거예요. 예전에는 요, 요쪽 뒤쪽으로 좀 더 가가지고 큰 바위를 공략했으면은 이제는, 네, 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자, 앞쪽 여울을 공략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올라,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는 이제 올라탔다는 소리거든요, 여러분. 그러면은 녀석들이 박힌 녀석들이 한 마리가 있지는 않아요. 여기는 운영만 잘한다면 세네 마리도 볼 수 있고, 더군다나 사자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네, 제천천 리벤지. 아, 복수전. 복수전 훌륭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다 왔어요. 또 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어, 빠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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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 집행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파가 있다는 거 생각도 못했네. 여러분, 여울에 있는 것 같아요, 녀석들이. 저 앞쪽, 상 여울 쪽에 있는 것 같고, 지금 앞쪽에 물이 얕아가지고 강제 집행을 하면 안 돼요. 아, 안 될 것 같고, 네, 천천히 바깥으로 끄집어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도, 방금 돌에 걸려서 녀석이 빠졌거든요. 네, 트레이서가, 어, 또, 또 있지? 오늘 사료 트레이서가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고 한번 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음, 여울, 여울에 있나 보다, 다 여울에. 마지막 캐스팅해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제천천에서 오늘도 낚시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 네, 피딩은 조금 낮에, 네, 밝을 때 좀 잘 나와요. 좀 힘들지만은, 네, 해보니까, 물론 뭐 밤에, 밤 늦게에도 쏘가리가 분명히 나오겠죠. 근데 보니까 네 시 반, 네 시 반 사이에, 예, 쏘가리가 조금 먹이 활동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여울 턱에서 사냥을 하고, 둘 다 똑같죠. 앞쪽 저기서 이번에도 여울 턱에서 나왔고, 아까 전에도 여울 턱에서. 예, 물론 수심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녀석들이 먹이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아, 제천천 한번 이제 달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달려봐도 될 것 같고, 타이밍이 항상 중요하고, 뭐 매년 제천천에 오면은 다짜를 항상 낮에 잡곤 했거든요, 여러분. 예, 항상 낮에 쏘가리 녀석들을 많이 봤고, 큰 녀석도 다 낮에 조금 많이 잡았어요. 밤에도 물론 잡은 적도 있지만은 거의 낮에. 이쪽 여울도 한번 공략해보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깨벌레 때문에 도저히 진행이 안 되네요. 가자! 오늘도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오! 아이씨. 아이씨, 빠졌어. 자동 릴리즈 했습니다, 여러분. 뭐야, 주둥이 빠졌어.